사람 마음 붙잡는 대화법 다섯 가지. 이 대화법이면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이 사람과 더 이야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 말이에요. 반대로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고 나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찜찜하고 다음에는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죠. 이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외모나 재력, 지위 같은 외적인 조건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매력이나 카리스마의 차이일까요? 사실 그 비밀은 바로 대화법에 있어요. 같은 내용을 이야기해도 어떤 방식으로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받는 느낌이 천지 차이가 나거든요. 마치 같은 요리 재료로도 요리사의 솜씨에 따라 완전히 다른 맛의 요리가 나오는 것처럼요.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확실하게 붙잡을 수 있는 대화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을 제대로 익히시면 정말 누구든 여러분 곁에 머물고 싶어 할 거예요. 마치 마법 같은 대화의 힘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확신해요. 첫째, 상대방의 이름을 자주 불러주세요. 누구씨, 그건 정말 멋진 생각이에요. 이렇게 상대방의 이름을 대화 중간중간에 자연스럽게 넣어주는 거예요. 단순해 보이지만 이 한마디가 가진 힘은 정말 엄청나답니다. 사람에게 가장 달콤한 소리가 뭔지 아세요? 바로 자신의 이름이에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들을 때 뇌의 보상 회로가 활성화된다고 해요. 마치 달콤한 초콜릿을 먹었을 때와 비슷한 쾌감을 느끼는 거죠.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당신을 하나의 특별한 개체로 인식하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와 안녕하세요. 민수 씨는 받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후자는 훨씬 더 친근하고 정중하게 들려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동료와 대화할 때도 그 아이디어 좋네요. 대신 영희 씨, 그 아이디어 정말 좋네요 라고 말해보세요. 친구와 대화할 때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대신 맞아. 철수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라고 해보세요. 상대방의 표정이 확연히 밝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너무 자주 이름을 부르면 오히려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한 번의 대화에서 두세 번 정도 자연스럽게 이름을 넣어주는 것이 적당해요. 특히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할 때나 칭찬을 할 때, 그리고 대화를 마무리할 때 이름을 불러주면 효과가 극대화돼요. 또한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도 중요해요. 상대방의 이름을 잘못 부르거나 대충 발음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직결된 부분이니까 정성스럽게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큰 호감을 얻을 수 있답니다.
둘째, 질문보다는 공감을 먼저 해주세요. 그랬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대화할 때 성급하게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질문을 던지는데 사실 상대방이 가장 원하는 건 공감이에요. 예를 들어 친구가 오늘 직장에서 상사한테 혼났어라고 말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왜 혼났는데? 뭘 잘못했어? 라고 바로 질문하시나요? 아니면 에이, 별거 아니야. 금방 괜찮아질 거야 라고 위로하시나요? 하지만 이런 반응들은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대신 아, 그랬구나. 얼마나 기분이 안 좋았을까? 정말 속상했겠다라고 먼저 공감해주세요. 공감은 마치 따뜻한 담요 같은 역할을 해요. 상대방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주고 내 기분을 이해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이런 공감을 받으면 사람들은 마음이 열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해요. 공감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을 그대로 반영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힘들었겠다, 속상했겠다, 답답했겠다 같은 감정 표현을 사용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목소리 톤도 상대방의 감정에 맞춰서 조절해주세요. 상대방이 슬퍼하고 있는데 너무 밝은 톤으로 공감하면 진정성이 전달되지 않아요. 공감 후에는 자연스럽게 무슨 일이었어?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때도 캐묻는 듯한 느낌보다는 이야기하고 싶으면 들어줄게 같은 여유로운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좋아요. 셋째, 맞장구와 리액션을 크게 해주세요. 정말요? 와, 대단하시네요. 이런 작은 반응들이 실제로는 엄청난 호감을 만들어내요. 마치 관중이 없는 무대에서 공연하는 것과 열렬한 관중들 앞에서 공연하는 것의 차이만큼 커요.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에 적극적으로 반응해주는 사람을 좋아해요. 음, 그래, 맞아 같은 단조로운 반응보다는 정말요? 와, 신기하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같은 생동감 있는 반응을 해주세요. 표정과 몸짓도 함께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눈을 동그랗게 뜨며 놀라는 표정을 짓거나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손뼉을 치며 기뻐하는 제스처를 해보세요. 이런 비언어적 반응들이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해요. 하지만 여기서도 진정성이 중요해요. 과도하게 오버하거나 가짜 티가 나면 오히려 상대방이 불편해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이야기 내용에 맞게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또한 상대방의 감정 상태도 고려해야 해요. 슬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밝고 큰 리액션을 보이면 어색하겠죠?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리액션은 또한 대화의 흐름을 이어가는 역할도 해요. 정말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라고 반응하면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다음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대화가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넷째, 상대방의 장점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주세요. 누구씨는 늘 꼼꼼해서 믿음이 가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구체적인 장점을 짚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많은 사람들이 잘했어, 멋지다, 대단하다 같은 일반적인 칭찬을 하는데 이런 칭찬은 진부하게 들릴 수 있어요. 대신 상대방의 구체적인 특성이나 행동을 관찰해서 언급해주세요. 예를 들어 성격이 좋다보다는 항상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모습이 인상 깊어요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와닿아요. 일을 잘한다보다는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체크하는 모습이 정말 프로페셔널해요라고 구체적으로 표현해보세요. 이런 구체적인 칭찬을 받으면 사람들은 이 사람이 나를 정말 관심 있게 봐주고 있구나, 내 장점을 제대로 알아봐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런 사람 곁에 있고 싶어 하게 되죠. 칭찬할 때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적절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칭찬을 건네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억지로 칭찬거리를 만들어내려고 하지 말고 진심으로 감탄스럽거나 인상 깊었던 부분을 언급해주세요. 또한 성격적인 장점뿐만 아니라 노력하는 모습, 성장하는 모습, 배려하는 모습 등 다양한 각도에서 장점을 찾아서 언급해주면 더욱 좋아요. 요즘 부쩍 실력이 늘었네요. 항상 팀을 위해 먼저 나서주는 모습이 고마워요. 같은 식으로 말이에요. 다섯째, 대화의 끝맺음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오늘 이야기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대화의 마지막 부분이 그 사람에게 남는 여운을 결정해요. 마치 영화의 엔딩 크레딧처럼 마지막 인상이 전체적인 느낌을 좌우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끝낼 때 그럼 이만, 나중에 봐 같은 건조한 인사로 마무리해요. 하지만 이런 마무리는 아쉬움만 남기고 특별한 감동은 주지 못해요. 대신 오늘 대화가 정말 즐거웠어요. 이야기 들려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좋은 시간 보냈어요. 같은 따뜻한 마무리를 해보세요. 상대방은 이 사람과 대화하면 기분이 좋아지는구나라는 인상을 받게 돼요. 특히 상대방이 고민을 털어놨을 때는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 언제든 힘들면 말해주세요라고 마무리하면 상대방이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즐거운 이야기를 나눴을 때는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였어요. 다음에도 또 들려주세요라고 하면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고요. 마무리 인사를 할 때는 목소리 톤도 중요해요. 진심이 담긴 따뜻한 톤으로 말해야 진정성이 전달돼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미소를 지으며 인사하세요.
또한 다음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음에 또 이런 재미있는 대화해요. 기회가 되면 또 만나서 이야기해요. 같은 말로 지속적인 관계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 다섯 가지 대화법을 모두 종합해보면 결국 핵심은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배려예요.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공감해주는 것도, 반응해주는 것도, 칭찬해주는 것도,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것도 모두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당신과의 대화를 소중하게 생각해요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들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을 특별하게 대해주는 사람을 기억하고 그런 사람 곁에 있고 싶어해요. 마치 따뜻한 햇살 아래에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이런 대화법을 사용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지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기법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에요. 기계적으로 따라하거나 계산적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고 진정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화여야 해요. 예를 들어 이름을 부를 때도 단순히 기법이라서 부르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을 한 명의 소중한 개체로 인식하기 때문에 부르는 거여야 해요. 공감할 때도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에서 나와야 하고요. 이런 진정성이 바탕이 되었을 때 이 다섯 가지 대화법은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해요. 상대방은 여러분의 진심을 느끼고 더욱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또한 이런 대화법은 연습이 필요해요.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조금씩 의식적으로 연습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될 거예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점차 직장 동료, 새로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도 활용해보시고요. 분명히 상대방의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기억해주세요. 이런 대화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상대방을 조종하거나 이용하는 게 아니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로 대화하다 보면 여러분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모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확신해요. 오늘부터라도 이 다섯 가지 대화법을 실천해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